자, 오랜만에 1학년 학생 및 학부모 대상 영상을 올립니다. 자, 오늘은 서울대에서 2024학년도 대학 신입학생 입학전형 예고사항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렇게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2024학년도 신입생 입학전형 예고사항 발표, 자, 7월 20일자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4학년도면 2005년생 현재 고1 학생들이 입시를 치르는 학년입니다. 여름방학을 맞이하여 나름의 계획과 목표로 공부하고 있을 학생도 있겠지만 노골적으로 백수의 삶을 살고 있는 학생은 없는지, 그로 인해 심각한 가정 불화를 겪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가정에 평화가 있기를 기원하면서 자세한 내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대학교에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자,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제 7월 19일 날 배포를 하겠고 1시 이후에 해라 이렇게 해서 보도자료를 냈는데, 자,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전공 연계 교과 이수 과목 안내와 그 다음에 수능 과학 탐구 응시 영역 기준을 개편하겠다. 이 두 가지가 핵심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전공 연계 교과 이수 과목이 뭐냐? 자, 전공 연계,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전공을 배울 그 과목을 제대로 좀 배우고 오라는 게 핵심이죠. 그 전공 연계 과목의 핵심은 핵심 권장 과목과 권장 과목이라는 개념을 설명을 합니다. 둘 다 권장 과목인데 그래도 핵심이라는 건 요거 안 하면 손해볼 걸, 뭐 이 정도의 개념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자세하게 이제 알아보기 전에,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과연 이걸 안 하면 손해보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자, 서울대학교 전공 연계 교과 과목은 지원 자격과는 무관하다. 그러니까 이거 들으라는 거 안 듣고 와도 이렇게 지원하는데 불이익은 안 주겠다. 그런데 되게 무시무시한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을 하느냐? 수시 모집 서류평가 및 정시 모집 교과평가에 반영은 하겠다. 자, 이거 안 들어도 지원하는데 어려움은 없지만, 그러니까 지원 못하는 건 아니지만 수시 서류평가하고 정시 모집 교과평가에 반영은 하겠다. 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서울대학교는 수시가 100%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서류평가가 핵심이죠. 그 서류평가에서 원하는 과목을 배우고 오지 않으면 불이익을 주는 얘기는 없지만 평가에 반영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2023학년도 우리의 1년 선배인 현재 고2 학생들 같은 경우는 서울대학교에서 정시에서 지균이라는 개념이 처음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서 교과평가를 하겠다라는 게 작년 한 해 좀 떠들썩하게 했던 그런 얘기들 중에 하나이죠. 그런데 현재 고1 학생들은 좀 더 노골적으로 어떤 특정한 과목들을 배우고 와라. 그거 안 배우면 손해라는 얘기는 여기는 없지만 반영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안 하게 되면 불이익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합니다. 자, 그런데 서울대학교도 이런 고민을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자, 2015 개정 교육과정이 시작되면서 우리 아이들로 하여금 배우고자 하는 과목들을 본인의 흥미와 적성에 맞춰서 선택해서 배워라, 이게 핵심인데, 우리 부모님들 세대에서도 느꼈겠지만 대학 다닐 때 어떤 교수님한테 어떤 강의를 들으면 소문이 나기를, 아, 저 교수님은 참 잘 가르치고 의미 있는 과목을 가르친다라고 얘기하지만 학점을 되게 짜게 준다. 근데 반면에 어떤 교수님은 별로 배우는 것들은 실제적으로 도움이 별로 안 되지만 학점은 잘 준다 했을 때 우리 부모님들 세대에서도 고민을 많이 하셨잖아요. 학점을 잘 따는 게 유리한가? 아니면 실제적으로 뭔가 배우는 게 유리한가? 우리 학생들한테도 똑같습니다. 특히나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더 어리잖아요. 실은 이론대로 따지면 흥미와 적성에 맞춰서 본인이 배우고자 하는 과목들, 이른바 진로 선택 과목들을 선택하면 좋은데, 이런 것들이 어떤 면에서 대학교 진학하는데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진로 선택 과목 이전에 이제 일반 선택 과목이라고 있는데 수능에는 나오는데, 자, 이런 것들이 예를 들면 경제, 문과에서 문과 계열에서 경제라는 과목은 우리 상경계열 가는 학생들한테 상당히 의미 있는 과목이죠. 그런데 일단 어렵습니다. 어렵다 보니까 많은 학생들이 신청을 안 하게 되고, 학생들이 많이 신청을 안 하다 보니까 당연히 등급 관리가 되게 어렵죠. 자, 자연계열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과목이 물리 과목입니다. 모든 과목이 물리가 중요하다고 다 얘기는 하지만 그건 이론인데, 일단 물리가 어렵습니다. 어렵다 보니까 많이 회피하게 되고, 회피하다 보니까 듣는 이수자가 적다 보니까 그만큼 등급 관리가 어렵고요. 자, 과학의 2 과목 같은 경우는 같은 논리로 따져보면 일단은 진로 선택 과목이다 보니까 등급에 대한 그런 그 부담은 좀 줄어들긴 하지만 숫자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일단 성취도 나오는 ABC도 관리가 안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수능에서도 만약에 시험을 치르지 않을 거면 굳이 이 과목을 선택해야 되나 이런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고민하고 있는 학교의 현실을 아는 서울대학교에서 발빠르게 먼저 선수를 치고 나간 겁니다. 들어라. 안 들으면 손해준다 라고 얘기하진 않지만 그런 뉘앙스로 들어라. 교과평가에 반영하겠다. 수시 서류평가에 반영하겠다. 그죠? 게다가 금방 얘기했지만 수능 과탐. 어떻게 보면 문과 학생들하고는 거의 상관이 없습니다. 문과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언급해주지도 않아요. 서울대는 무조건 1+2 과목으로 해야 되는 게 이거잖아요. 1+2 과목, 그것도 서로 다른 과목을 해야 되는 게 서울대학교 기존 전통이었는데 이거 깨주겠다. 1+1도 허용해주겠다. 그러니까 지구과학 1 배우고 생명과학 1 하는 거 허용해주겠다. 상관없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서울대학교에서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일단 대학에 학생들이 입학을 했는데 생각보다 대한민국의 가장 훌륭한 대학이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서울대 입학했던 아이들의 실력이 너무나 없다 보니까 일단 이런 교육 규칙을 내놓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1+1도 가능하다. 그런데 참 재밌는 건 1, 2로 응시하면 1, 2로 응시하게 되면 그 해당하는 또 조정 점수를 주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하나, 그러니까 1, 1, 예를 들어 물리학 1, 생명과학 1 이렇게 하나하나 해도 되는데 2가 하나라도 들어가면 조정 점수. 여기는 조정 점수라고 되어 있지만 제 눈에는 가산점이라고 이렇게 자꾸 보입니다. 플러스 점수를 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1, 1 하는 게 맞는 건지 2가 들어가는 게 맞는 건지. 그리고 서울대는 그 수능을 응시해야 되는 유형을 세 가지로 1, 2, 3로 나눠서 하는데, 이 1은 문과 계열이고 2는 이른바 자연 계열인데 이걸 다시 2-1과 그러니까 2-1과 2-2로 또 나눠서 구분해가지고 2-1에는 또 물리하고 화학 중에 하나를 반드시 듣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자세한 건 한번 표를 좀 보겠습니다. 자, 핵심 권장 과목이 뭐냐? 학과에서 공부하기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될 권장 과목이다. 그러니까 해당하는 학과에 들어오려면 이 과목은 꼭 듣고 와라. 권장 과목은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추천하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인문 계열은 없지요. 자, 여기 사회과학 계열에서는 미적분하고 확률과 통계 정도 그냥 배우고 좋다 그러는데, 이거는 구조적으로 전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교의 문과생들이 특히나 미적분과 확률 중에 하나는 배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주로 확률과 통계를 하겠지만 이거는 뭐 별 의미 없다고 보고요. 자, 자연과학 공과대학. 보시면 알겠지만 결국은 이과입니다. 우리가 2015 개정교육과정이 되면서 문과 이과라는 용어를 쓰지 않지만 대학 기준으로 놓고 보면 이과 계열의 과목인데 핵심은 수학하고 과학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뜯어보면, 자, 여기가 핵심이잖아요. 핵심. 이건 반드시 들어야 된다. 보시면 알겠지만 수학은 결국 미적분 들어라 얘기입니다. 미적분이나 기하 들어라. 거꾸로 얘기하면 문과 학생들 위주로 듣는 학통 듣고 쉽게 내신 따서 이른바 이과 계열 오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러면 불이익 줄 거야. 그러니 좀 어렵더라도 미적분하고 기하 제대로 배우고 오라. 이게 핵심이고요. 과학은 많이 있지만 제 눈에는 물리가 가장 눈에 띕니다. 물리 배워야 될 학과에서는 물리 제대로 배우고 와라. 그게 핵심입니다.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2를 거의 안 하려고 하고요. 그죠? 게다가 진로 선택 과목이다 보니까 등급도 안 나오고 또 수능도 잘 안 보고 잘 안 하는데, 물리와 물리2가 필요한 과목들, 학과들은 배우고 오는 게 신상에 좋을 거야. 그래야 대학에 붙을 수 있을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는 학통하면서 잔머리 써가서 등급 관리 잘 하는 그런 머리 쓰다가는 우리 학교 떨어질 수 있어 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대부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수능에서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이 표를 보기 전에 이게 이제 그 현재 2학년 학생들이 서울대 가는 2023학년도 자료인데, 여기 보면 이전까지 서울대는 이렇게 1, 2, 3 세 가지 유형으로 이렇게 구분합니다. 1, 2, 3. 1은 보통 흔히 말하는 인문계열, 2하고 3는 이제 예체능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게 2가 자연 공대 쪽을 얘기하는 건데, 이걸 다시 2-1과 2-2로 나눴습니다. 핵심은 뭐냐? 자, 과학 응시 기준을 자, 1, 1도 되고 1 플러스 2도 되고 2 플러스 2도 되는데, 자, 이전에 없던 이 개념이 생긴 거죠. 되는데 2-1에 해당하는 이 과목이 오려면 물화, 물리 1, 물리학 2, 화학 1, 화학 2 이 네 과목 중에 한 과목은 반드시 들어야 된다. 여기 아래는 뭐 그런 어떤 제약은 없지만 요런 거에 해당하는 과목들은 과학 8개 중에 어쨌든 그 조합 2개를 이뤄서 보면 문제가 안 되지만, 여기 있는 대학은 반드시 물리학 1, 2, 화학 1, 2 중에 하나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라는 어떤 조건을 줬죠. 이건 수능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런데 1 플러스 1을 하는 건 이거 지원하는데 문제 없다. 이전까지는 이게 안 됐습니다. 이제 현재 고1 학생들부터는 이게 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조정 점수는 없지만 2 과목이 하나라도 들어가면 3점의 조정 점수를 주고요. 둘 다 2로 보면 5점을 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론적으로 보면 2 과목을 2개 하면 5점 딸 수 있으니까 좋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2 과목을 봤을 때 등급이 무지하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요. 그 이유는 어려운 것도 있지만 그만큼 선택을 많이 안 합니다. 올해 6월 달에 모의고사 봤던 아이들 그 응시자 수만 놓고 보더라도 2 과목들은 거의 없고요. 특히 물리학 2 같은 경우는 정말 없습니다. 그리고 지구과학은 아까 위에서 언급을 했지만 지구과학을 반드시 핵심 과목으로 해야 되는 과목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데 실제 수능에서는 지구과학 1이 정말 많이 보죠. 그러다 보니까 서울대학교에서 배워야 될 과목들 고등학교에서 제대로 배우고 와, 그런 입장으로 이런 어떤 조건들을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좋게 생각하면 서울대학교의 책무성이죠. 1등 대학으로서 마땅히 취지에 맞게끔 해라. 안 그러면 못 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의 발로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서울대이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중에 서울대 지원할 만한 여력이 되는 사람들이 과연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자, 서울대도 서울대로 중요하지만 서울대로 비롯된 이러한 어떤 변화들이 다른 대학으로 어떻게 퍼져나갔는지를 우리가 자세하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는 보도 내용이었고요. 이제 그 보도 내용을 토대로 해서 실제 입학 전형 예고인데 내용 같습니다. 이런 거 하는 이유가 뭐냐? 말 그대로 개정교육과정 통해서 학생의 흥미와 적성에 맞게끔 잘 선택해라. 학교 중심 교육 해라. 제대로 이론대로 해라. 뭐 그런 얘기들이고요. 그 다음에 얘기했죠. 핵심 권장 과목과 권장 과목이 있다. 대학에 필요한 과목들을 미리 배우고 오는 거라고 생각하고, 자, 지원 자격과 무관하다. 이거 안 해도 지원하는데 문제는 안 되지만, 수시 모집과 정시 모집에서 평가는 하겠다. 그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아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 똑같은 내용이니까 이제 질문을 한번 살펴보고, 자, 학교 교육과정 특성상 이런 권장 과목을 선택하지 못했다. 불이익 없는 거냐? 자, 불이익, 결론부터 말하면 불이익 없답니다. 학교에서 할 수 없는, 예를 들면 물리학 2를 핵심 권장 과목으로 서울대에서 제시했는데 우리 학교에서는 학교 단위가 적다 보니까 물리학 2가 개설이 안 됐습니다. 어쩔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 거 학교에서 다 파악하고 알아서 감안해서 평가하겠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전공 연계 교과 이수 과목의 수강지수가 너무 적어서 성취도가 낮게 나온다. 부담스럽다. 물리학 2가 됐든 또는 뭐 지구과학 2가 됐든 너무 아이들이 선택을 안 하고, 또 그 다음에 기하나 미적분도 생각보다 너무나 선택을 안 해가지고 내가 좀 손해볼 것 같아서 부담이 된다. 서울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전공과 그 다음에 당신이 진학해야 될 그 희망 전공과 연관이 있으면 과감하게 도전해라. 그리고 거기에서 약간의 불이익이 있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평가하겠다. 그게 이른바 서류평가의 핵심이죠. 눈에 보이는 등급과 성취도나 또는 그런 것만 해결하는 그것만 보고 뽑는 게 아니라 충분히 이런 것들 고려해가지고 보겠다 해라, 이런 얘기고요. 마지막이 아니죠. 자연 이공계열 모집단이 준비한 학생인데 과학 2 과목이 하나만 지정되는 경우가 있는데 권장한 과학 2 과목 하나만 이수하면 되냐 이거죠. 그러니까 어느 어느 학과에 one 하나 배우고 two 하나 배울 게 있으면 그 과목 딸랑 하나만 하면 되느냐? 아니죠. 그거는 핵심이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들어야 된다는 얘기고, 보통 우리가 문과 이과는 없지만 우리가 2학년과 3학년이 올라가다 보면 이과 계열의 학생들은 과학 과목을 1, 2 과목을 많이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좀 어렵더라도 핵심 권장 과목은 말 그대로 이거는 반드시 들으면 유리한 과목이고, 나머지 과목들은 언급을 안 했기 때문에 안 들어도 된다는 개념이 아니라 충분히 들어야지 유리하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능 응시 영역에서 2-1, 2-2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 이 중에 들어야 되느냐? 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요 네 과목 중에 반드시 한 과목 2-1에 해열하는 그 유형에 포함되는 그 과에 진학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수능에서 반드시 물리, 화학 네 과목 중에서 물리학 1, 2, 화학 1, 2에서 반드시 하나 들어야 된다는 얘기고, 마지막으로 아까 유형이 세 개가 있댔죠. 유형 1은 인문계열, 유형 2는 이공계, 그다음 유형 3이 예체능이었는데, 만약에 유형 1과 유형 3이 있는데 내가 좀 과탐을 준비해서 이렇게 응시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 과탐 두 과목을 응시하게 되면 우리도 조정점수 주느냐? 안 준답니다. 안 준답니다. 왜냐하면 인문 계열에서 과탐을 한다는 자체도 어불성설이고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대학에서 전공에 필요한 과목들을 꼭 반드시 배우고 오라, 공부하고 오라는 취지인데, 단순하게 흔히 말하는 가산점을 따기 위해서 문과 학생이, 예체능 학생이 과탐을 공부해서 시험을 잘 본다 치더라도 그건 인정해 줄 수 없다 이거죠. 자, 그래서 결론을 좀 내려보겠습니다. 굳이 결론을 좀 내리자면 서울대학교에서 이렇게 하는 이유는 2015 개정교육 과정에 충실하게 과목 선택을 해라. 우리 1학년 학생들 이제 1학기가 거의 끝났을 텐데 학교에서 대부분 자, 2학년 때 올라갈 과목도 선택해라라고 여러분들이 아마 그런 안내를 받았을 겁니다. 자, 우리가 고민을 많이 하죠. 가장 큰 고민은 뭐냐면 내가 희망하는 전공이 없습니다. 내가 희망하는 직업이 없어요. 내가 하고자 하는 비전이 없으면 정말 답답하죠. 자, 그래서 누누이 강조하지만 내가 나의 어떤 전공에 대한, 나의 진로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고, 어느 정도 윤곽이 보이면 그 다음에 이에 따라서 학교에서 안내해주는 교과목을 들으면 되는데, 이게 안 된 친구들은 그 다음 작업하기가 되게 어렵죠. 자, 서울대에서 원하는 건 뭐냐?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과를 가기 위해서 그 학과에 필요한 과목들 들어라. 가끔씩 등급에 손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성적에 대해서 불이익을 볼 수 있을지라도 여러분은 희망에 맞춰서 해라. 충분히 서울대학교 감안해서 평가해 주겠다. 물론 액면 그대로 믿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울대 쓰는 자원 자체가 전교 1, 2등이 쓰고요, 수시에서. 그리고 일반 전형이 전교 1, 2등 아니더라도 아무튼 최상위권 아이들 하기 때문에 1등급을 넘어가서 지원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서울대에서 말하는 대로 했다가 등급이 예를 들어 2등급, 3등급 넘어가면 서울대 지원 자격 자체가 박탈당할 수 있기 때문에 솔직히 쉬운 결정은 아니에요. 좀 더 서울대 지원할 아이들 입장에 접근하면 잔머리 쓰지 말고, 아까 얘기했지만 이과 계열의 학생이 미적분과 기하를 배워야 되는데 문과 애들이 주로 배우는 확통으로 넘어가서 등급 관리 잘 따는 거, 그런 식으로 하면 서울대 갈 때 절대 불이익을 받는다. 이게 하나 핵심이고요. 또 하나는 수능에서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머리 쓰지 말고요. 특히 투과목, 과학 투과목 어렵다고 무조건 배제시키지 말고 희망하는 전공에 맞춰서 공부하는 게 좀 유리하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서울대 입장에서는 학교생활 충실히 하는 게 대학 오는데 유리한다라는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어서 하는 것 같은데, 다른 대학들은 현실이 그렇지 않죠. 학력 인구가 줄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필요한 학생만 뽑을 테니까 맘대로 해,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달라질 개연성이 있는데, 자, 서울대에서 쏘아올린 이 조그만 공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를 좀 잘 지켜보시고 그 다음에 대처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름방학 의미 있게 잘 보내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정보가 있으면 빨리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